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삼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뭐예요? 빈칸이 조금은 어렵습니다. 그리고요, 빈칸에 들어가는 그 문장이 굉장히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부분 같이 해석해 보면서요, 어느 부분을 함께 봐야 될지 보도록 할게요. 자, 빈칸부터 봐보도록 합시다. 자, 빈칸 보시면요. In other situations, 다른 상황의 경우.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다른 말로 하자면이 아니라 뭐예요? 다른 상황들에서. 상황이 같아야 달라요? 다릅니다. 다름. 어디랑 달라? 요 앞에 부분이랑 당연히 다르겠죠. 자, 그럼 앞에와 보다 반대가 된다는 거 이해되나요? 네, 앞에와 다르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빈칸은요, 여기 들어갈 빈칸은 slips, 빠져나가요. 자는 거 아닙니다. 자, between our fingers, 우리의 손가락 사이로요. 자, 빠져나간다는 거 뭐죠? 사라진다, 도망친다 이런 느낌 괜찮나요? 네, 그러면 가볼게요. 빈칸은요, 사라지거나 빠져나간답니다. Even, 심지어 뭐 하냐면요, challenging 해요. 도전하죠. 혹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Our reality testing이에요. 우리의 현실 세계에 대한 검증에. About, 뭐에 대한 거냐면요, whether, 무엇인지 아닌지죠. Something existed at all. 그 무엇인가가 존재했었는지 안 했었는지에 대한 testing에 대해서도 challenging을 해요. 도전한다는 얘기죠. 자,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 봅시다. As when an email, 어떤 이메일이 that we seem to remember. 우리가 기억하는 거죠. 뭘 기억하죠? Remember ing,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뭘 기억하냐면요, 받았던 것을 기억하는데요. Mysteriously, 정말 놀랍게도, 신비하게도 어떻게 해요? Disappears, 사라집니다. From our inbox. Inbox 하면 여러분들이 메일을 받은 함이 되겠습니다. Inbox가 되겠죠, 그게. 자, 거기서요, 사라집니다. 일단 동그라미 쳐두시고요. 어쨌든 사라져요. 우리가 뭔데? 받았다고 기억했던 것이 사라진 거죠. 요렇게 사라질 때 뭐 해요? 우리는 질문을 제기하죠. 자, 그리고 요거 뭐예요? Between, slip between our fingers. 아, 이것도 사라짐입니다. 사라짐이 되겠죠. 자, 그러면요, 앞에 상황은 뭐가 되겠어요? 다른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는 사라지고요, 사라져요. 그럼 앞에 상황은 뭐가 되겠죠? 네, 읽어보면 알겠어요. 안 사라짐이 되겠지만 볼게요. 자, when부터 봅시다. When 뭐 할 때요? Perfect preservation. 완벽한 보존이에요. 단어를 모르다면 꼭 외워둬야겠죠. 자, 보관, 보존이네요. 이건 사라지나요? 안 사라지나요? 안 사라짐이죠. 자, 여기 뭐예요? 사라짐이죠. 자, 봅시다. Perfect preservation이요. Is possible. 가능할 때.
Time has been suspended. 시간은 멈춰진다. 무슨 뜻일까요? 아, 무엇인가가 완벽하게 보존된다고 하면요. 그것의 시간은 흐르는 거예요? 안 흐르는 거예요? 안 흐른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자, whenever you want, 당신이 원하는 언제든 간에 you can go back to, 다시 뭐 할 수 있어요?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Re-examine, 다시 검사해 보기 위해서요. 뭐를요? 그러한 사건들을 from the past, 어디에 있는 거? 과거에 있는 것들을요. 자, 완벽한 보존을 했어요. 자, 그런데 다른 상황에서는 어때요? 완벽한 보존이라는 것은 slips between our fingers, 사라집니다. 괜찮나요? 자, 완벽한 것이요. 이제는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가 들어와야겠죠. 이게 없다는 얘기니까 여기에 요 빈칸에 들어와야 되는 건 뭘까요? 네, 바로 완벽이라는 얘기가 들어와야겠죠. 괜찮나요? 자, 그렇다면요. 밑에까지만 봅시다. The slightest, 가장 가벼운 accidental tap, 우연한 탭을 한 거죠. Tap of the finger. 손으로 누르는 것만으로도요. Can send the an otherwise everlasting. 자, 완벽한, 다시 볼게요. 영원한 문서를요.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Nothingness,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여기서 계속 나오는 거 뭐죠? 완벽한 거 있다 없다? 사라진다는 얘기고, 이 위에서 여기까지는 뭐예요? 완벽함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완벽함이 사라진다고 했으니까 완벽이 들어오는 거 이해되시나요? 이거 여러분들이 굳이 해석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굳이 설명을 하자면 무슨 얘기예요? 메일을 내가 받았어요. 이메일을. 자, 근데 이메일이 박스에 영원히 있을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 내가 계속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사진첩에 사진 영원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잠깐 그냥 한번 누르고 삭제 버튼만 누르면 어떻게 된다? 사라지기 때문에 완벽함은 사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완벽성에 관련된 얘기 가볼까요? 일 번 희소성 아니고요. 삼 번 acceleration 가속 아니고 어, 모르는 거, 신비한 거 아니죠. 이 번 creativity 뭐죠? 창의성도 아니고요. 사 번 permanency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permanency가 뭔데요? 영원함이란 뜻입니다. 영구성이란 뜻이죠. 아까 위에 나온 거 뭐예요? 그렇죠. perfect preservation, 영원히 보존하는 것과 일맥상통하겠죠. 자, 근데 이게 일어날 수 있다 없다? 없어진다는 얘기를 뭘로 통해서 해준다? In other situations, 다른 상황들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이런 지표를 잘 파악을 하시면요. 여러분들이 비록 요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만요. 한 번 더 읽어봐도 이게 무슨 얘기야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앞에 나왔던 내용과는 다른 상황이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요. 빈칸 풀어낼 수 있을 거예요. 괜찮나요? 네, 해석이 안 되는 부분, 단어가 어려운 부분들은요. 여러분들 꼭 외워두셔야 돼요. 밑에 별표 있다 없다? 없다. 여기 안에 있는 단어는 꼭 알아둬야 된다는 얘기니까요. 우리 마더텅 책 참고하셔서요. 단어 꼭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다음 문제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